당신은 알고 있나요? 매일 계란을 먹고 고기도 챙겨 먹는데도 근육이 계속 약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 많은 사람들이 단백질만 충분히 먹으면 근육이 유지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이상하죠. 분명 예전보다 더 챙겨 먹는데 몸은 점점 느려지고 팔다리에 힘이 빠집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가 먹는 단백질이 나이를 먹은 몸엔 힘이 되는 연료가 아니라 소화되지 않는 짐이 되기 때문입니다. 몸속 효소가 줄어들고 근육 합성을 도와주는 신호가 약해지면서 단백질이 제대로 쓰이지 않습니다. 즉, 많이 먹어도 흡수되지 않는다는 말이죠. 그 결과 단백질이 충분한데도 근육은 오히려 줄어듭니다. 이걸 모르고 계속 고기를 더 먹어야 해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일어서기도 힘들어집니다. 그렇다면 진짜 문제는 단백질 부족이 아닙니다. 잘못된 단백질이죠. 당신의 식탁 위에 매일 올라오는 그 단백질이 오히려 근육을 갉아먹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지금부터 계란과 고기도 막지 못한 근육 감소의 진짜 이유, 그리고 휠체어 신세를 막은 단백질 삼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잠깐만 집중해 주세요. 오늘 이 이야기는 당신의 십 년 후 몸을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는 평생 이렇게 배워왔습니다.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근육이 생긴다. 젊을 때는 맞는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이 공식이 완전히 바뀝니다. 나이가 오십 세를 넘으면 몸속에서 근육을 만드는 효소의 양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같은 양의 단백질을 먹어도 이십 대 때는 팔십 퍼센트 이상 흡수되던 것이 육십 대에는 절반도 흡수되지 않습니다. 즉, 먹은 양보다 쓰는 능력이 문제인 겁니다. 게다가 문제는 단순히 흡수율이 떨어지는데 그치지 않습니다. 고기나 달걀 같은 동물성 단백질은 체내 대사 과정에서 산성 노폐물을 많이 남깁니다. 젊을 때는 신장과 간이 이 노폐물을 쉽게 처리하지만 나이가 들면 정화 능력이 떨어집니다. 그 결과 몸속이 산성화되고 근육 합성 효소가 제대로 작동하지 못합니다. 다시 말해 단백질이 많다고 해서 근육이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몸이 그 단백질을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이 되어야 근육이 생깁니다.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단백질 활용 신호, protein signaling입니다. 근육을 만들려면 단백질이 몸속으로 들어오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세포가 이 단백질을 써서 근육을 만들자라는 신호를 보내야 합니다. 하지만 이 신호를 작동시키는 물질, 바로 류신, 루신과 같은 아미노산의 작용이 나이가 들수록 약해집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부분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백질 파우더를 더 먹으면 되겠지 하며 양만 늘립니다. 그러나 몸속 효소와 신호가 작동하지 않으면 그 단백질은 오히려 혈액 속에 남아 노폐물로 변하고 염증을 일으킵니다.
이 염증이 근육을 분해시키는 또 다른 원인이 됩니다. 예를 들어 일본 도쿄대의 한 연구에서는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이백 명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습니다. 고단백 식단을 유지한 그룹과 단백질 양은 절반이지만 흡수율이 높은 식단을 먹은 그룹을 비교했습니다. 놀랍게도 삼 개월 뒤 후자 그룹의 근육량이 더 늘었고 걷는 속도도 빨라졌습니다. 즉, 많이 먹는 것보다 제대로 흡수하는 것이 훨씬 중요하다는 결과였습니다. 그럼 여기서 또 하나의 질문이 생깁니다. 어떻게 해야 단백질이 잘 흡수되고 근육으로 변할까? 답은 간단합니다. 단백질의 종류를 바꾸고 그 단백질이 몸속에서 효소와 만나 활성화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즉, 나이 든 몸에는 젊은 시절의 단백질이 아니라 노화된 몸을 깨우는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바로 그 비밀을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계란도 고기도 막지 못했던 근육 감소. 하지만 단 세 가지 단백질만 바꾸면 잃어버린 근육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근육이 줄어드는 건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지 않습니다. 조용히 그리고 꾸준히 진행됩니다. 아침에 일어나 침대에서 일어나는 게 조금 힘들어지고 예전에는 한 손으로 들던 장바구니가 이제는 두 손으로도 버겁습니다. 계단을 오를 때 다리가 무겁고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죠. 처음엔 그냥 나이 탓이라 생각합니다. 예전 같지 않네. 나이 들어서 그렇지. 하지만 그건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근육이 서서히 사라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문제는 이 변화를 대부분의 사람들이 너무 늦게 알아챈다는 겁니다. 근육은 체중계에 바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몸무게는 그대로인데도 속은 비어가고 있는 거죠. 겉보기엔 멀쩡하지만 몸속에서는 근육이 지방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 결과 허벅지 근육이 약해지면서 무릎이 아프기 시작하고 균형을 잃기 쉬워집니다. 한 발로 서 있을 때 흔들리거나 갑자기 넘어지는 경우도 많아집니다. 넘어지는 건 단순한 사고가 아닙니다. 근육이 지탱하지 못해 생기는 신호, 바로 근육 붕괴의 시작입니다. 더 무서운 건 근육이 줄면 단지 힘이 약해지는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근육은 우리 몸의 대사기관입니다. 근육이 줄면 혈당 조절이 무너지고 당뇨나 고혈압이 쉽게 생깁니다. 또 단백질 대사가 잘 안 되면서 피로가 쌓이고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요즘은 아무리 먹어도 기운이 없어. 그건 음식의 문제가 아닙니다. 당신의 근육이 음식을 힘으로 바꿔주는 능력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이대로 두면 어떻게 될까요? 근육이 삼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면 일상생활이 어려워지고 휠체어를 사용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근육은 나이가 들어도 다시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단, 올바른 단백질을 알아야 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세 가지 단백질이 잃어버린 근육을 되살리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당신의 몸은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바꾸면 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세 가지 단백질은 단순히 근육을 채우는 단백질이 아닙니다. 나이 든 몸이 다시 단백질을 사용할 수 있게 만드는 단백질, 바로 활성 단백질입니다. 이 세 가지를 꾸준히 섭취하면 잃었던 근육을 다시 붙잡을 수 있습니다. 마르이치, 첫 번째 단백질, 콩 단백질. 그러나 그냥 콩이 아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두부, 콩 많이 먹어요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어떤 형태의 콩 단백질인가입니다. 나이든 몸에는 생콩 단백질보다 발효된 콩 단백질이 훨씬 강력합니다. 된장, 청국장, 나토에 들어있는 발효 단백질은 이미 효소에 의해 잘게 쪼개져 있어 소화가 훨씬 빠릅니다. 특히 청국장에 들어있는 바실러스균, 바실루스 서브틸리스는 근육 합성 신호를 직접 자극합니다. 이 균이 아미노산을 활성화시키고 몸이 지금 단백질을 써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실제로 일본 연구에 따르면 매일 나토 오십 직을 섭취한 칠십 대 노인의 근육량이 팔 주 만에 평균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즉, 단백질의 양보다 단백질이 얼마나 활성화되어 있느냐가 핵심입니다. 매일 식사에 한 숟가락의 된장국 혹은 나토 한 팩만 추가해보세요. 생각보다 빠르게 변화가 느껴질 겁니다. 위, 두 번째 단백질, 유청 단백질. 그러나 비타민 D와 함께. 다음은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단백질, 유청 단백질, 웨이 프로틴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도 중요한 비밀이 있습니다. 단독으로 먹는 유청 단백질은 흡수율이 높지만 근육 합성 효율은 낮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나이든 몸에서는 유청 단백질을 근육 재료로 전환시키는 효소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이때 필요한 조합이 유청 단백질 플러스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D는 단백질을 근육으로 보내는 운반 신호 역할을 합니다. 햇빛을 충분히 받지 못하는 사람일수록 이 신호가 약해져 단백질이 그냥 배출돼 버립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D 수치가 낮은 사람은 유청 단백질을 섭취해도 근육량 증가 효과가 절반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반대로 비타민 D를 함께 보충했을 때는 같은 양의 단백질로도 두 배의 근육 합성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추천드립니다. 아침 공복에 유청 단백질 한 컵, 그리고 점심 후 햇빛 십오 분. 이 간단한 습관이 근육의 반응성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세 번째, 단백질 바다의 단백질, 해조 단백질. 마지막 세 번째는 많은 분들이 잘 모르는 단백질, 해조 단백질입니다. 다시마, 미역, 스피루리나 같은 해조류에는 피코시아닌 phycocyanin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근육 세포의 염증을 줄이고 세포 재생 속도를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이 약해지는 이유 중 하나가 미세 염증 때문입니다. 하루 종일 앉아 있거나 혈류가 느려지면 근육 속에 염증이 쌓입니다. 이때 해조 단백질은 염증을 완화해 근육이 다시 단백질을 받아들일 수 있게 도와줍니다. 스피루리나를 하루 한 스푼 섭취한 그룹은 십이 주 후 근육 피로도가 삼십 퍼센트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특히 바다 단백질은 칼슘과 마그네슘이 풍부해 근육의 수축력까지 함께 회복시켜줍니다. 매일 밥상에 미역국 한 그릇 혹은 스피루리나 분말 한 스푼, 이 작지만 꾸준한 습관이 근육의 젊음을 되살립니다. 단백질의 황금 비율. 그렇다면 이 세 가지 단백질을 어떻게 조합하면 좋을까요? 이 비율을 기억하세요. 아침, 유청 단백질 플러스 비타민 디. 점심, 발효콩 단백질. 저녁, 해조 단백질. 이 순서를 지키면 하루 동안 몸이 단백질을 흡수하고 사용하는 리듬이 완벽하게 맞춰집니다. 아침에는 근육 신호를 켜고 점심에는 재료를 채우고 저녁에는 염증을 정리하는 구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단백질을 한꺼번에 많이 먹으려 하지만 그건 오히려 낭비입니다. 몸은 한 번에 많은 단백질을 처리할 수 없습니다. 조금씩 꾸준히 그리고 맞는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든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나이 든 몸은 단백질이 부족한 게 아닙니다. 사용할 줄 모르는 몸으로 변했을 뿐입니다. 이 세 가지 단백질은 그 잠든 기능을 깨워줍니다. 단백질의 양보다 활성화, 흡수, 신호가 중요합니다. 오늘부터라도 한 끼만 바꿔보세요. 청국장 한 숟가락, 유청 단백질 한 컵, 그리고 미역국 한 그릇. 그 단순한 습관이 십 년 후 당신의 걸음걸이를 지켜줄 것입니다. 근육은 나이를 탓하지 않습니다. 단지 우리가 그 신호를 듣지 못했을 뿐입니다. 몸은 언제나 회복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단 한 끼를 바꾸는 것, 그 작은 결심이 당신의 내일을 바꿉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방식이 틀렸던 게 아닙니다. 다만 이제는 몸이 바뀌었고 그에 맞게 단백질도 바뀌어야 할 때입니다. 오늘부터 청국장 한 숟가락, 유청 단백질 한 컵, 미역국 한 그릇으로 시작해보세요. 그 단순한 습관이 당신의 근육을 깨우고 걸음의 힘을 되돌려 줄 것입니다. 일주일이면 느낄 수 있습니다. 몸이 가벼워지고 움직임이 달라지고 다시 자신감이 생깁니다. 당신의 근육은 다시 자랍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당신이 만든 것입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근육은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한 걸음이 다시 젊어지는 첫걸음이 됩니다.